자, 대갱령의 습격. 하늘을 뒤흔드는 굉음 해보겠습니다. 벨리아님 뭐 어떤 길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혹시? 아, 방어 킬이라고 저, 아, 전 무기 때문에 하는 건데 뭐. 방어 어차피 맨날 팔잖아요. <laughs> 뭐 제대로 된 걸 구하지 못해가지고. 자, 저, 졸개님 대검 고르셨습니다. 자, 회전. 나중에 진짜 막 실력자들만 모아가지고 아니면 뭐 비제이끼리 다 모였을 때 이런 대갱룡 갔는데 노 포션 파티하면 졸라 웃길 것 같지 않아요? 막 누가 누가 수레 타는지 진짜 좀 재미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 에피, 에펜밤님과 달빛 통차님과 은재골렘님 딱 이렇게 세 명 모아가지고 네, 대경령 같은 데에서 네, 노 포션 하면 진짜. 아이고, 벨리아님 있구나. 자, 어우. 오케이. 올라탔나요? 아직이죠? 오케이, 올라탔죠? 세균학 세트요? 아, 카이저를 그냥 카이저 풀 세트을 만드는 게 나으려나? 음, 일단 알아두겠습니다. 네. 아직 세균학이 뭐 그렇게까지 불편함 느낀 적이 없어가지고 워낙 좀 조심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플레이를. 자, 간다분이 어서오세요. 안돼. 자, 백가드였죠, 백가드. 아이고, 짧았다.
자, 지금 그 걸린 친구죠, 지금. 네, 벨리아님 올라가셨고, 머리 부셨고. 네, 뭐 아니면 도식덱도 많아요. 가장 대표적인 게 그거죠. 그, 노, 노음. 그, 노음 경보기. 네. 그게, 그게 진짜 로망덱이긴 해요. 자, 그러고 보니까 아직까지 포션 하나 안 썼는데, 이거 노 포션으로 끝까지 가나요? 네, 노 포션으로 끝까지 갈 수도 있겠네. 벨리아님이, 예. <laughs> 벌써 맞으셨어요. 이러면 살아남기 힘들죠. 네. 아, 또 걸렸네. 자, 풀렸죠. 어우! 네. 벨리아님 그러다 죽어요. 조심해. 저러다 죽는다. 에이, 네네, 역시 내 예언은 맞아 떨어졌어. 자, 팀의 수레를 책임지는 벨리아님 되겠습니다. 내가 쳤다고요? 아, 난 기억이 없는데? 기분 탓인가? <laughs> 아니, 애초에 내가 계속 피 채우라고 했잖아. 내 말 안 들었잖아요. <laughs> 들어온다. 슬슬 하실 것 같은데? 오케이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어우, 잠깐만. 나 포션 하나도 안 썼는데? 아, 노수레 클리어네요, 이거. 자, 고생하셨어요. 야, 진짜 강력하긴 강력하네요, 팀이. 한 대도 안 맞으셨어요? 아, 잠깐만. 그럼 요 파티 지금 포션 쓴 사람 벨리아님밖에 없죠? 네. 수레 탄 사람도 벨리아님밖에 없고. 네. <laughs> 솔게임도 안 맞으셨죠, 이번 판.
벨리아님 안 썼어요? 아, 안 썼어요? 아까, 아, 피가 아까 차, 탔던 것 같았는데? 내가 기분 탓이었나? 아, 안 썼, 안 썼구나. 예, 그냥, 그냥 수레만 타셨구나. 알았어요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노 포션 파티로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자, 고생하셨어요. 자, 오 분 삼십사 초 걸렸네요.